전현희 의원입니다. 정부의 외교 무능이 점입 가경입니다. 외교 라인을 전면 쇄신하고 외교의 노선과 기조를 전환해야 할 때입니다. 천안함 외교의 실패로 중국과의 관계가 악화일로로 치닫고 있습니다. 지난 민주정부 10년간 우리 정부는 동북아 균형 외교를 구축하기 위하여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한미동맹의 강화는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러나 그에 못지않게 동북아 균형 외교 또한 그 중요성이 간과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MB정부는 전자에 너무 치중한 나머지 중국과의 관계를 불편하게 만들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과도한 대미 의존 외교의 결과도 한미 FTA 추가 협상과 대이란 추가 제재 동참 요청이라는 비용 청구서로 우리에게 되돌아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란 제재에 동참할 경우에는 어렵사리 우리 기업이 이룩해 놓은 중동 시장의 상당 부분을 포기해야 합니다. 정부의 무능 외교의 대가로 대한민국이 치러야 할 비용이 너무나 큽니다. 이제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무능한 외교와 전략과 노선이 없는 외교로 일관해온 외교 라인에 대하여 전면적인 쇄신이 필요합니다. 서울시의 부당한 민주당의 청계광장 사용 요청에 대한 불승인 즉각 철회해야 합니다. 민주당은 제65회 8.15 광복절을 앞두고 시민사회와 공동으로 8.15 기념행사를 문화행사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행사를 위하여 민주당은 최근 서울시 시설관리공단에 서울 청계광장 사용 신청을 요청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서울시설관리공단에서 농수산물 홍보 행사와 중첩이 되어서 사용 승인이 불가능하다라고 회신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농수산물 유통공사 측과 협의를 거쳐서 원만한 합의하에 재차 청계광장에 대한 사용 승인 요청을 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서울시설관리공단에는 이번에는 청계천 이용에 관한 조례의 목적이 시민의 건전한 여가 선용이라는 그런 목적에 맞지 않다고 하면서 승인이 불가하다고 재차 사용 승인을 거부하였습니다.
이런 서울시 시설관리공단의 거듭된 사용 승인 거부는 사실상 야당의 활동을 부당하게 탄압하고 있는 것으로밖에 해석할 수 없습니다. 정부와 의용단체의 관저행사에는 활짝 열린 광장인 청계광장이 유독 야당과 시민사회에는 닫힌 광장으로 머물고 있는 현실이 매우 개탄스럽습니다. 더욱이 그 근거가 되고 있는 조례가 현재 서울시 의회에서 개정이 추진 중인 상황이라는 점을 볼 때에 그 상황은 더욱더 유감스럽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서울시는 청계광장을 시민 모두의 열린 광장으로 되돌려 놓아야 합니다. 민주당은 청계광장은 물론 서울시의 모든 광장이 서울 시민에게 활짝 열린 광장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서울시 시설관리공단은 부당한 사용 승인 거부를 즉각 철회하고 민주당의 사용 승인 요청을 승인할 것을 다시 재차 요구합니다. 서울시설관리공단의 부당한 야당 탄압이 계속된다면 민주당은 당력을 모아서 엄중하게 대응할 것임을 경고합니다.